무언가를 꾸준히 계속하면 사람은 서서히 변화한다. 처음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변화일지라도 오래도록 지속하면 커다란 변화가 된다. 그저 꾸준히 하기만 해도 자신도 세상도 모두 바꿀 수 있을지 모른다. 꾸준함에는 그만한 힘이 숨어 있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운동하기, 글쓰기, 책 읽기 등등 우리는 결심한 무언가를 끈기 있게 지속하고 싶어 합니다. 크든 작든 무언가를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끈기는 성공의 중요한 덕목이자 행복한 삶의 동력이 되기 때문이죠. 무엇을 해도 끈기 있게 해나가는 사람들은 결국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것을 달성하고 싶다, 목표를 이루어낼 것이다 라며 목표 달성에 모든 초점을 맞추는 순간 우리는 어느새 끈기 있게 해나가려는 마음의 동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26개의 루틴을 실행하며 크고 작은 성취를 이뤄가고 있는 습관 부자 이노우에 신파치. 그는 자신의 신간 꾸준함의 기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목표를 버려라. 그가 전하는 꾸준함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목표를 버려라. 싫증내고 깜빡하고 귀찮아하고 무언가를 꾸준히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인은 이 밖에도 다양하지만 가장 큰 적은 목표 달성이다. 성취란 사람을 홀리는 괴물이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 자체는 매우 멋진 일이다. 본래 뭔가를 꾸준히 하는 것 또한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100일 동안 하루에 한 권씩 책 읽기, 1년 동안 매주 블로그에 글 올리기. 사람은 이처럼 어떤 목표를 정하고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 목표를 위해 달려가는 동안은 열정을 쏟으며 마음먹은 일에 매달린다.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필사적으로 끝까지 해낸다. 애쓰고 애쓴 끝에 드디어 그날이 온다. 됐다. 해냈다. 끝났다. 성취감은 최고조에 달한다. 축하해야지. 술 가져와. 맥주 마셔야지. 맥주. 됐다 됐어. 해냈다고.
엄청난 성취감. 하지만 이것이 바로 괴물이다. 목표가 크면 클수록 끝까지 해낸 성취감도 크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해방감도 뒤따른다. 그때까지 서서히 오르던 열이 최고조에 이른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열이 식는다. 해방감과 동시에 맹렬한 기세로 열이 차갑게 식어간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앞으로도 전처럼 계속할 수 있을까? 조금만 쉰 다음에 마음이 내키면 다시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더는 다시 하기가 싫어진다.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업무 같은 경우라면 그나마 낫다. 하지만 하지 않아도 그다지 문제가 없는 일은 다시 시작하기가 몹시 어렵다. 얼마나 힘든지 이미 알고 있으니 또 같은 일을 하려고 마음 먹어도 응? 또 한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 뜨거웠던 그 열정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 나도 이 괴물에게 습격당한 적이 있다. 1년 동안 꾸준히 하겠다고 단단히 마음먹고 일주일에 한 번씩 블로그에 글을 열심히 써서 끝내 목표를 이룬 순간 그 해방감은 실로 어마어마했다. 1년간 계속했으니 이제 그만해도 되겠지? 이제 쓰지 않아도 되겠지? 하는 마음에 휩싸였다. 다만 앞으로가 마음에 걸렸다. 정말 그만두는 거야? 애써 1년 동안 계속했으니 좀 더 해보면 어때? 마음 한편에는 그런 생각도 있었다. 다만 전과 같이 열정적으로 계속하기는 힘들 것 같았다. 그만큼 처음 1년 동안은 글을 쓰고 올리는데 엄청난 노력과 힘을 기울였다. 그래서 일단 내가 원할 때마다 느슨하게 글을 계속 쓰겠노라 선언했다. 하지만 만약 몇 주쯤 쉰다면 대체 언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될지. 느슨하게 계속 하겠다고 말했는데 느슨하게란 대체 무엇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의욕을 거의 잃을 뻔한 순간이었지만 잠깐 잠깐 하고 다시 생각해 보았다. 그러자 하고자 하는 마음을 계속 유지하려면 멈추지 않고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늘 적당히 엔진을 걸어두기로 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 무게를 더해야 한다. 일부러 적당히 무게를 더해서 엔진을 유지하면 된다. 단 해방감으로 충만한 상태이므로 어중간한 무게로는 엔진이 켜지지 않는다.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전과 다르게 화요일에도 글을 써서 올렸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썼다. 일주일에 한 번 쓰기도 어려운데 목표를 달성한 날부터 3일간 연속으로 글을 썼다.
해방감을 지워버리려면 바로 시작하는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글을 쓰겠다고 결심하자 바로 시동이 걸렸다. 잠시 쉬었다가 엔진을 다시 켜는 것보다 훨씬 쉬웠다. 목표에 도달했을 때일수록 하던 일을 담담하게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다. 책을 100권 읽기로 결심하고 목표를 달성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다음 날 101권째 책을 읽는다. 그저 그뿐이다. 목표 달성을 골로 삼으면 시합은 거기서 종료된다. 영화 감독이 꿈이라고 가정해보자. 열심히 노력해서 영화를 한 편 찍고서 해냈다. 꿈이 이루어졌어. 영화 감독이 됐어. 하고 만세를 부르는 꿈은 끝일까? 라이벌을 이기기 위해 특훈을 거듭한 끝에 마침내 라이벌을 꺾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자신을 봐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자기를 가꾸고 고백해서 드디어 사귀는 사이가 되었다. 영화라면 그게 마지막 장면일 것이다. 거기서 이야기는 끝난다. 하지만 현실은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 후에도 인생은 계속된다. 목표 달성은 끝이 아니다. 다음 목표의 시작, 골이 아니라 통과 지점이다. 쉬운 목표든 커다란 꿈이든 날마다 해야 하는 일이든 결혼이든 모두 마찬가지다. 어떤 목표를 이룬 뒤에는 평범한 일상이 이어진다. 달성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성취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된다. 목표를 이루면 그 순간은 기뻐할 만큼 충분히 기뻐하면 된다. 성대하게 축하하고 즐거워해도 좋다. 하지만 또다시 새로운 목적을 향해 걸음을 떼야 한다. 담담하게 새로운 목적을 위해 노력을 거듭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기쁨은 그 순간 충분히 음미하면 된다. 하지만 그 후에는 담담하게 일상을 이어나가자. 하기 싫을 때가 오히려 기회다. 하기 싫다고 느끼는 일, 거북해서 멀리하는 일은 애초에 왜 하기가 싫고 거북할까? 재미있지 않아서? 하면 귀찮아서? 피곤하니까? 하지만 어쩌면 그렇게 믿고 있을 뿐 실제로 해보면 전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나에게는 청소가 그런 일이었다. 가능한 한 하고 싶지 않은 일의 대명사가 바로 청소였다. 그런데 그 무렵 읽던 책에 아침에 청소를 하는 습관은 매우 좋다는 이야기가 연거푸 등장했다.
한 권뿐이었다면 흘려 넘겼겠지만 며칠 뒤 읽은 책에도 같은 이야기가 쓰여 있기에 일상생활에 적용해보기로 했다. 다만 청소란 제법 난이도가 높다. 그래서 되도록 부담이 되지 않는 방법으로 시작했다. 처음에는 아주 작게, 금요일 아침 거실에 있는 텔레비전 선반 닦기, 토요일 아침은 작업실에 놓인 책상과 책장 위 닦기. 사실 닦는다기보다는 먼지를 털어낸다는 느낌이었다. 작은 먼지떨이 같은 도구로 싹싹 털어내면 끝이다. 일주일에 두 번, 1분도 걸리지 않는 작은 일부터 시작했다. 얼마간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싶은 시기를 가늠해서 방식을 바꾸었다. 매일 신경 쓰이는 부분을 청소하기 시작했다. 오늘은 부엌을 깨끗이 닦아볼까? 오늘은 욕실을 청소하자. 이렇게 매일 한 곳씩 청소하고 싶은 곳을 골라 깨끗이 닦기 시작했다. 먼지 싹싹 털어내기에서 깨끗이 닦기로 수준이 높아진 셈이다. 예를 들어 부엌에서는 특히 국자와 주걱을 꽂아놓은 용기가 그동안 줄곧 신경 쓰였다. 기름이 튀어 더러워졌는데 닦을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었다. 그 용기를 깨끗이 닦아보기로 했다. 그런데 기름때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다. 그래서 반 정도 닦은 다음 그 다음 주에 다시 도전했다. 그런 식으로 몇 주에 걸쳐 한 곳을 깨끗이 닦았다. 청소를 하다 보니 무언가를 깨끗이 닦는 일은 생각보다 기분 좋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때가 빠지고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면 무척 기분이 좋다. 게다가 닦는 동안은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머릿속이 호수처럼 잔잔해진다. 이게 바로 mindfulness, 즉 마음 챙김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 뒤로는 요일마다 장소를 정해서 매일 잊지 않고 청소를 하기 시작했다. 월요일 욕실, 조깅 후 샤워하고 나서, 화요일 부엌, 양치질한 다음, 수요일 화장실, 처음 화장실에 갔을 때, 목요일 세면대, 양치질한 다음, 금요일 거실, 양치질한 다음, 토요일 작업실, 양치질한 다음, 일요일 화장실, 처음 화장실에 갔을 때. 이런 일정에 맞춰서 매일 청소를 하기로 했다. 처음 1년 정도는 청소하기 귀찮네 라고 생각하며 했다. 그런데 1년쯤 계속했더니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 싫어했던 청소를 좋아하게 되었다. 청소가 어느새 즐거운 일로 바뀌었다. 아, 여기를 놓쳤다니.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부분을 찾아내서 말끔하게 청소하는 게임처럼 바뀌었다.
어떤 도구가 좋을지도 생각하게 되었다. 아무리 해도 때가 빠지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고 필요한 물건을 샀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즐기게 되었다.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바뀌었다. 달라진 이유는 단순하다. 매일 계속했기 때문이다. 청소를 매일 생각했다. 누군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방법을 생각하고 기록하고 궁리하고 실험하고 고민해서 그리고 그만두지 않고 꾸준히 반복했다. 날마다 거의 정해진 타이밍에 각기 다른 곳을 청소했다. 오늘은 어디 어디를 깨끗하게 만들었다고 메모를 남겼다. 기록이라고 해봤자 스마트폰에 짧게 쓰는 것뿐이었다. 2022년 4월 1일 금요일 거실 바닥 청소, 작은 쓰레기통과 텔레비전 리모컨 등을 닦았다. 다음에는 어디를 말끔히 청소할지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생각하는 나의 모습에 깜짝 놀랐다. 베란다에 있는 에어컨 실외기를 닦기도 하고 그러다 통기구 뚜껑의 먼지를 발견하기도 하면서 청소하는 범위가 점점 넓어졌다. 어느새 청소하기 귀찮네가 다음은 어디를 깨끗하게 만들까로 바뀌었다. 설마 내가 청소를 즐기는 날이 올 줄이야. 정말 믿기지 않는다. 뛰어난 재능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몇 번이고 반복하는 것, 몸에 벨 때까지 몇 번이고 거듭하는 것이라고 어딘가에 쓰여 있었다. 하고 싶지 않다, 싫다라는 생각은 그저 편견일지도 모른다. 좋아한다로 들어설 입구를 조금만 고민해서 시도하면 싫다는 생각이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좋아하는 일이 될지도 모른다. 나는 글쓰기가 어렵고 싫다는 생각을 쉽사리 극복하지 못했다. 그럼에도 어려워하는 일을 몇 년이나 한결같이 거듭한 끝에 이렇게 책도 쓰게 되었다. 여전히 어렵지만 그것이 나의 일이 되고 있다. 그리고 날이 갈수록 글쓰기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 어렵게 여기는 일이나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끊임없이 거듭하면 어마어마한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다. 우선 어려움을 극복하면 싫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을 잘 아는 만큼 여러모로 유리하다. 어떻게 극복했는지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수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새로운 직업을 얻는 일로도 이어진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이 생각조차 해본 적 없는 미래로 데려가 줄지도 모른다. 실제로 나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과 마주한 결과 책을 쓴다는 상상도 못한 미래로 떠나고 있다.
싫다, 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일을 작게 반복해보자. 어쩌면 거기에 커다란 재산이 잠들어 있을지도 모른다. 여기까지 꾸준함의 기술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결국 꾸준함과 끈기의 비법은 작은 일이라도 매일 반복하며 일상의 기본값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힘들고 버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점점 힘이 붙고 자연스럽게 나의 일부가 됩니다. 특히 하기 싫었던 일, 두려웠던 일을 거듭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나에게 더 큰 힘을 주고 결국 강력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 끈기 있게 해나가는 과정 자체가 우리의 성장과 성공을 만들어 갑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오늘부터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해보세요. 그 한 걸음들이 쌓여 여러분을 놀라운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